자, 2018년 4회 화공기사 공업화학 기출문제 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1번 문제. 황산의 아황산 가스를 황화철강을 공기로 완전 연소해서 얻고자 한다. 황화철강의 10%가 불순물이라고 할 때 황화철강 1톤을 완전 연소하는 데 필요한 이론 공기량은 표준 상태 기준으로 약 몇 세제곱미터인가? 단 철의 원자량은 56이다 라고 나왔습니다. 자, 황화철강을 먼저 봐야 되는데, 자, 황화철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황화철이잖아요. 그러면 이 철이 Fe죠. 황화가 황산, 황을 의미해요. 황. 그래서 FeS가 황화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산소랑 반응을 해서 기본적으로 여러 개가 나오겠지만은 아마 철산화물과 황산화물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Fe2O3가 나올 거고 뭐 SO2가 나올 거라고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반응식을 이제 계수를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철과 철인데 보니까는 여기 철이 두 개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계수를 맞출 때 철부터 맞출게요. 그래서 앞에다가 2분의 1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철이 한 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황도 한 개가 있고. 그래서 FeS 딱 맞죠? 그 다음에 산소가 보니까는 2의 3이니까 2분의 3만큼 있는 겁니다. 산소가 2분의 3 있고 여기 두 개 있잖아요. 그러면 산소가 2분의 3은 얼마죠? 그렇죠? 1.5개의 산소가 있고 여기 산소가 두 개의 산소가 있다 보니까 합치면 3.5개의 산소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2분의 3.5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2분의 3.5. 그러면 이제 전체를 갖다가 뭐 2로 우리가 다 곱해주면은, 자, 이제 보니까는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 뭐 2를 다 곱하면은 2가 되겠죠. 근데 여기 3.5가 될 겁니다. 3.5. 여기는 1이 될 거고, 여기는 2가 되겠죠. 근데 이제 3.5도 우리가 이제 정수로 바꿔주면 2를 한 번 더 곱해주세요. 그러면 이게 4가 될 거고, 요거는 7이 될 겁니다. 7, 7. 이거는 2가 될 거고, 이거는 4가 될 거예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4대 7에 대한 비율로 요게 이제 그 어떤 질량비가 나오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황화철강 1톤이에요. 1톤. 1톤인데 보니까 10%가 불순물이래요. 그럼 90%는 황화철이죠. 그래서 1톤에 1000kg이잖아요. 킬로그램. 90%가 황화철이니까 곱하기 0.9 하겠습니다. 0.9. 요게 황화철이 어떤 질량이에요. 그러면 900kg이 황화철이에요. 자, 이거를 우리 이제 이 FeS라고 하는 황화철의 분자량으로 나눠줄게요. 그래서 철이 원자량이 56이니까는 FeS는 56에다가 황의 원자량이 32예요. 그래서 32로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주시면 요게 이제 킬로몰이 나오는 겁니다. 황화철의 킬로몰. 그래서 요게 킬로그램 몰.
황화철의 킬로그램 몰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산소는 얼마만큼 필요하느냐? 자, 그래서 요렇게 황화철의 킬로그램 몰에다가 산소의 몰수는 4대 7이죠. 그래서 이퀄 이게 4대 7의 비율로 나온다. 그래서 자, 요거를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몇 킬로 몰이 나오는, 킬로그램 몰이 나오느냐 계산이 돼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아마 저 우리 말한 산소의 몰수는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요거 곱해가지고 계산하면 7 곱하기 7 곱하기 4로 나눠야 되겠네요. 곱하기 뭐 이제 56 더하기 32 하고 0.9 곱하기 1000. 이렇게 해주면은 산소의 몰수가 나와요. 자, 아시겠죠? 그래서 산소의 몰수를 계산한 다음에 요 이제 네모를 계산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표준 상태 기준으로 몇 몰이냐? 근데 이게 산소의 몰수가 킬로몰이에요. 킬로그램 몰. 산소의 몰수가 킬로그램 몰이니까는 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몰수로 환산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곱하기 1000을 더해주면 몰수로 이렇게 환산이 됩니다. 예. 아, 이게 자꾸 이제 길어지네요. 몰수로 환산되죠? 그래서 이게 산소의 몰수입니다. 그리고 표준 상태로 하면은 22.4를 곱하면 돼요. 그래서 0도씨 1기압에서 1몰은 22.4리터예요. 그래서 22.4리터니까 여기다가 22.4리터를 곱해주면 됩니다. 그럼 산소의 몰수가 나와요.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산소가 아니라 문제를 다시 쫙 가서 보면은요. 보세요. 예. 산소가 아니고 여기 이론 공기라고 써요. 공기, 이론 공기. 그래서 이론 공기다 보니까 다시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자, 여기에 이론 공기면은 산소의 21%가 공기거든요. 그래서 공기에 21% 하면 여기에 산소가 나와요. 산소. 그럼 산소의 공기는 산소에다가 얼마를 해주면 되죠? 그쵸? 0.21분의 1을 하면은 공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론 공기다 보니까 여기다가 0.21분의 1을 해주면 이제 이론 공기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공기에 대한 몰수가 나왔어요. 이제 공기에 대한 몰수. 그래서 공기에 대한 몰수 아니 공기에 대한 이제 리터가 나왔는데 또 문제에서 보면은 리터를 갖다가 세제곱미터로 또 바꿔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 하나 더 해줄게요. 리터가 우리 1000리터당 1세제곱미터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1000으로 또 나눠주시면은 결과적으로 여기서 최종적으로 이론 공기에 우리 부피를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이제 계산이 좀 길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산해서 구하면은 가장 가까운 거를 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거의 값이 아마 여기 정답이 이렇게 계산하시면은 2000 정도, 2100이나 2000 정도의 값이 나오는데 가장 가까운 걸 찾다 보니까 이제 3번으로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반응식 기억하시고 반응식으로부터 몰수 계산하는 거, 그렇게 해서 이 전체 계산했다는 거 꼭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62번을 보겠습니다. 접촉식 황산 제조법에서 주로 사용되는 촉매는 뭐냐? 자, 이 접촉식 황산이라고 할 때 촉이 뭐죠? 그 촉매죠, 촉매. 촉매를 이용해서 황산을 제조하는데, 자, 여기서 황산 제조할 때 쓰는 건 알아두세요. 오산화 바나듐이 기본적으로 쓰입니다. 오산화 바나듐. 그래서 요거는 그냥 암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 정답이 돼요. 예. 자, 63번을 보겠습니다. 자, HNO3 14.5%, 황산이 50.5%, HNO-SO4가 12.5%, H2O가 20%인 니트로벤젠 2.5%의 조성을 가지는 혼산을 사용해서 톨루엔으로부터 모노니트로톨루엔을 제조하려고 한다. 이때 1700kg의 톨루엔을 12,000kg의 혼산으로 니트로화했다면 DVS는 얼마냐? 이런 문제예요. 상당히 길죠. 자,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봐야 되는데 우리 일단 반응식부터 봐야 될 것 같아요. 톨루엔을 모노니트로톨루엔으로 제조한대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반응시키면 이게 톨루엔이에요. 요게 여기다가 HNO3를 이렇게 반응시키잖아요. 그러면 여기 모노니트로톨루엔이 만들어집니다. CH3가 되고요. 여기가 NO2가 이렇게 붙어요. 그리고 물이 하나가 나옵니다. 물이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지금 보니까는 톨루엔이 얼마가 있냐면 그 1700kg의 톨루엔이 있어요. 1700kg. 그래서 1700kg이니까 이 톨루엔이 1700kg만큼 존재합니다. 킬로그램. 1700kg. 그 다음에 질산은 얼마 있냐? 질산은 14.5%가 있어요. 근데 쭉 보니까는 12,000kg 안에 14.5%예요. 그 질산이 이제 있는 종류는 12,000kg 안에 14.5니까 0.145만큼 존재하는 거예요. 이만큼. 그렇죠? 여기서 0.145. 그래서 0.145만큼 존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요거 계산을 이렇게 하면은 되는데 이거 톨루엔의 그 몰수를 확인하셔야 돼요. 톨루엔에. 그래서 톨루엔의 여러분 몰수는 자, 이거 탄소를 다 계산해 가지고 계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톨루엔이 탄소가 이렇게 돼요. C6, H5, CH3예요. 요거 계산하셔 가지고 실제로 집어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아마 77에다가 15를 집어넣으면은 92 정도 돼요. 92. 이게 톨루엔의 분자량입니다. 그러면 몰수가 나오겠죠. 이거 대, 자, 이 HNO3의 몰수는 이거 HNO3 자체가 분자량이 63이에요. 그래서 63으로 나누면 됩니다. 63으로 나눠서 12,000 곱하기 0.145 이렇게 하면 돼요. 예. 그래가지고 실제로 계산하면은 킬로그램이죠. 그럼 몰수가 나오는데 얼마가 나오냐? 저 봤더니만 이게 18.48 정도 나와요. 18.48. 18.48. 그 다음에 또 하나는 27.62가 나온대요. 여기는 27.62. 킬로몰 나와요. 킬로몰. 자, 킬로몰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데, 자, 18.48은 톨루엔에 대한 몰수고 질산에 대한 몰수는 27.62가 나오는데요. 보면 알겠지만은 우리 이거 1대1로 반응하는데 누가 한 개 반응물이냐? 그러면 14.48인 톨루엔이 한 개 반응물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맞춰져서 반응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물도 얼마 나오냐면요. 물도 자, 요거 나오는 값이 14.48 나오고 이것도 14.48이 나오고 킬로몰. 그 물도 14.48 킬로몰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각각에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물이에요. 물. 14.48이 반응 후에 생성된다는 겁니다. 그럼 질량은 얼마 나오냐? 질량은 여기다가 곱하기 18을 해주시면 18. 그러면은 자, 킬로그램으로 질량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요게 단위가 킬로그램인 질량이, 물의 질량이 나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이게 사실은 이제 복잡하긴 합니다. 그래서 물이 얼마가 나오는지를 좀 확인해 보시고, 이게 반응 후 생성된 물의 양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DVS라고 하는 걸 잠깐 보면 DVS는 자, 이제 물인데요. DVS는 혼산에 들어있는 물의 양 하고 생성된, 반응 후 생성된 물의 양, 분의 황산의 양이에요. 황산의 양. 황산의 양이 DVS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다시 앞으로 갈까요? 여기? 예.
여기 보시면 자, 혼산에 있어서의 물의 양은 H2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 H2가 있으면 H2가 20%가 있습니다. 자, 20%가 있는데 전체 얼마에서 12,000에서 H2가 20% 있어요. 이거 혼산에 20%가 들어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요거에 12,000에서 그쵸? 20%, 20%. 자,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생성된 물의 양은 요거 쓰시면 돼요. 요거 14.48에다가 18 이렇게 하면은 이게 생성된 물의 양입니다. 자, 이번에 H2SO4를 볼까요? 자, 다시 여기 가서 H2SO4를 보시면 50.5%가 있어요. 어디에? 12,000kg에 50.5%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다시 오시면 12,000kg에 12,000kg 50.5, 0.505죠. 505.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여기 DVS 값이 이제 계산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계산하는데 이제 이거를 계산하려면 다시 여기 이 반응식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거 계산하면 정답이 2.21이 나올 겁니다. 예. 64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염산을 제조할 때, 합성염산 제조할 때 폭발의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한다. 염산 합성 시 폭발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뭐냐? 자, 염산은 수소랑 뭐죠? 염소를 이용해서 만들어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될 게 수소를 염소보다 한 1.2에서 1대 정도로 이제 많이 넣습니다. 자, 불활성 가스를 주입해서 조업 온도를 낮춘다. 그쵸? 온도를 낮추면 좀 더 반응성이 좀 마일드해져요. 저하가 돼요. 그러니까 폭발 방지를 할 수 있어요. 수소를 과잉으로 주입해서 Cl2가 미반응 상태로 남지 않도록 한다. 맞죠? 예. 반응 완화 촉매를 주입한다. 반응을 완화시키면 아무래도 좋겠죠. 자, HCl의 생성 속도를 빠르게 한다. 그럼 반응이 더 격렬해지는 겁니다. 그게 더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돼요. 65번 보겠습니다. 자, 벤젠으로부터 아닐린을 합성하는 단계를 순서대로 옳게 나타낸 것은 뭐냐? 먼저 벤젠을 준비하세요. 자, 여기다가 우리 이제 질산을 시켜요. 질산. 그래서 질산을 반응시킵니다. 그러면은 이 벤젠이 여기가 질산이 이렇게 붙게 돼요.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니트로화라고 표현해요. 니트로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수소를 반응을 시킵니다. 그러면 산소가 떨어져 나가고 수소가 붙으면서 이렇게 NH3가 NH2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수소화라고 하죠. 그래서 아닐린이 만들어져. 이게 아닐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니트로화랑 수소화를 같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니트로화랑 수소화가 이렇게 있는 거 볼 수 있어요.